우리 강아지 심장 건강, 어떻게 챙겨야 할까요? 활동량이 줄기 쉬운 시기일수록 중요합니다. 먼저, 꾸준한 산책이 기본입니다. 소형견은 하루 2번, 각 20분 이상, 중대형견은 하루 2번, 각 30분 이상을 목표로 해주세요. 그리고 주 2에서 3회는 가벼운 달리기나 원반 던지기 같은 심박수를 올리는 놀이를 포함시켜주세요. 반려견의 체력에 맞춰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식단 관리도 중요합니다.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-3가 풍부한 간식을 주 1에서 2회 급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자, 이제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오늘 배운 핵심 횟수를 정리해 드릴게요. 매일 2회 산책, 주 2에서 3회 고강도 놀이, 주 1에서 2회 특별 간식, 이 세 가지 빈도를 기억하세요. 구독 부탁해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